지금 회사 가기 싫고 일이 하기 싫고 그냥 먹고 살려고 억지로 버틴다는 생각이 드시나요? 자기 권리만 내세우고 조금이라도 내 권리를 침해당하며 심하게 불편해지는 이유, 내가 이렇게 힘든 건 사회 탓이다, 내 환경이 원래 그래서 그렇다 라는 말이 나오는 이유, 그건 딱 하나예요. 지금 돈을 잘 못 벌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쏟은 노동력에 비해 돌아오는 보상이 너무 적은 거예요. 그러니 열정이 안 생기죠. 그럼 답은 간단하죠. 내가 쓴 노력만큼 보상받을 수 있는 곳으로 가거나 내 거를 하면 됩니다. 어떻게 해서 돈 버냐고요? 요즘 유튜브에서 돈 관련 컨텐츠만 며칠 봐도 알고리즘이 다 알려줘요. 부자가 되는 길도 다양하고요. 굳이 부자가 아니더라도 이 정도면 괜찮다 싶은 수입에 맞는 일은 얼마든지 찾을 수 있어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택배, 배달, 청소업 그런 직업들도 웬만한 직장인들보다 많이 벌어요. 내가 알고 있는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깨우쳐야 돼요. 맨날 도파민 뿜뿜하는 영상만 보니까 그런 컨텐츠만 보는 거예요. 그리고 불공평함을 받아들이셔야 합니다. 인류 역사상 공평했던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고요. 앞으로도 그럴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내 위치에서 나는 뭘 할 수 있을까? 여기에 힘을 쏟아야죠. 세상에 공짜는 없어요. 시간을 들이든 돈을 들이든 결국 자기 자신에게 투자를 해야 됩니다. 매일 아침 카페인 수혈하듯이요. 습관처럼 의식적으로 내가 돈을 벌고 싶다면 공부를 하셔야 돼요. 돈 공부를요. 우리나라는 신분 상승이 가능한 개방적인 나라예요. 우리가 막 인도처럼 계급이 고정된 사회도 아니고 태생이 삶을 결정짓는 나라도 아니잖아요. 우리 모두 같은 공간에서 오밀조밀 어울려 살아가고요. 그렇게 불합리한 대우를 받으면서 살지 않아요. 이런 상황에서 충분히 내 인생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건 팩트입니다. 어릴 때부터 부자가 아닌 부모님, 부자가 아닌 선생님 이런 어른들한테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공부 잘해서 대학 가고 좋은 데 취직해라 이런 말만 듣고 그 틀에서 벗어나질 못하는 거예요. 결국 안정성만 쫓게 되죠. 새로운 걸 배우기 싫어하고 도전은 두렵고 해보기도 전에 안 되는 이유부터 찾아요. 내가 이만큼까지 시간을 쏟아 부었는데 하면서 매몰 비용만 계산되니까 그래요. 그래서 중요한 건 내 깊은 곳에 어떤 욕망이 있는지를 제대로 들여다보는 거예요. 난 리스크 싫어. 그냥 지금 이대로 안정적으로 살고 싶어. 그러면 그 안에서 행복을 찾으며 살아가시면 됩니다. 대신에 나 왜 이렇게밖에 못 벌지? 라는 불만은 안 하셔야 돼요. 근데 난 진짜 돈을 잘 벌고 싶다. 지금 내가 있는 회사가 마음에 안 든다. 내 위치가 만족스럽지 않다. 그렇다면 바꾸셔야 됩니다. 그 욕망에 부스터를 달아서 실행하세요. 결국 모든 건 본인 선택이고 어떻게 생각하느냐의 차이입니다. 손에 꽉 쥐고 있는 걸 놓아야 비로소 새로운 걸 잡을 수가 있어요. 또 그게 그렇게 쉽냐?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네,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보다 더하면 더했지 덜 그러진 않았을걸요? 전 잘하고 좋아하는 게 확실하게 있었던 사람이에요. 어릴 때부터 막 무대를 좋아하고 음악에 꿈이 있었고요. 일반 직장인이 진짜 되기 싫어가지고 열심히 그 길을 피해 다녔어요. 또 음악 전공했는데 막 그걸로 일하지 않는 게 자존심도 상했고요. 노란색 머리, 피어싱, 개성 있는 옷 그런 것조차도 포기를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지같이 살았죠. 아마 제가 미혼이라서 가정이 없고 했다면 아직도 그랬을지도 모르겠네요. 아우, 생각하기도 끔찍합니다. 암튼 거저 주어지는 이런 젊음이 지나고 나니까 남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요. 그때 깨달았어요. 아, 내가 썩은 동아줄을 붙잡고 있었구나. 세상엔 엄청 많은 동아줄이 있는데 여기서 튼튼한 동아줄도 있겠다. 지구도 5번의 대멸종을 겪고 언제나 새로운 생명체가 등장을 했듯이, 죽고 못 살던 사랑하는 연인과 헤어져도 새로운 인연이 또 생기듯이 여러분이 지금 쥐고 있는 걸 놓았다고 해서 인생 그렇게 망하지 않습니다. 필요한 건 생각의 전환입니다. 변명거리가 생각난다고요? 괜찮아요. 이 세상 모든 것에는 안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하나 배워가면서 바꿔보세요. 무턱대고 덤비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충분히 대안을 세우고 준비된 상태에서 시작해보셔도 돼요. 혹시 이런 문제로 고민 중이시거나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으시면 기꺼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연락주세요. 말많은김씨였습니다.